벼가 쌀이 되는 과정을 천천히 해볼 건데, 요거는 먼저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줄 거야. 자, 잘 보세요, 예쁜 어린이. 자, 이거 나락이라고 그랬죠? 이 나락을 가지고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줄 거야. 그럼 선생님은 옆에서 도와줄 거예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팔 있어요, 팔 있어요, 팔 있지요? 발로 여기 친구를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발이 우리 친구가 홀테를 도와주는 거야. 홀테야, 이거를 잘 훑어줘 하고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발을 이렇게 잡고, 이거는 뭐라 그랬어? 아까 벼라 그랬죠? 벼라고 바꿔주세요. 풀 아니고 벼. 벼죠? 이거를 이렇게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여기 빗살무늬 같이 생긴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자, 우리 친구들 다 지금부터 신기한 일이 벌어질 거야. 신기할까 안 신기할까? 우와!
박수!
우와! 이게 뭐지? 우리 친구 이게 뭐지?
우와.
신기하죠?
네.
여기 벼가 붙어 있었던 게, 이 뾰족뾰족한 도구에 들어갔다 나왔더니 바닥에, 우와, 이게 나달이 다 떨어졌어. 우리 친구들 이걸 해볼 거야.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오, 아까 인사를 안 하더니 대답은 잘하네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한 사람씩 이렇게 와서 선생님하고 같이 해볼 거야. 선생님 사진을 찍기가 어떤 방향이 좋으실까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네, 네, 네.
인원이 적으니까 한 사람씩 할게요.
네.
원래는 인원이 많으면 우리가 둘씩 하거든요.
네.
자, 1번 친구 나오세요.
자, 준이부터 해보자. 준이 잘해.
홀테는 여기 잘생긴 아저씨가 도와줄 거야. 못생겼어요? 잘생겼어요? 할아버지 잘생겼죠?
잘생겼어요. 네, 해야지.
<laughs>
자, 준이 안녕하세요.
우와, 선생님 지아가 너무 신난대요.
악수 한번 해보자. 친구가 옳지, 할아버지랑 똑같이 준이 할아버지랑.
신났네요. 자, 우리 친구 아까 홀테 어떻게 도와준다 그래서 선생님이 친구.
그래, 이렇게 해보자. 해봐.
와, 우리 준이 잘한다.
그렇지.
오.
옳지. 오, 진짜 잘해요.
우와, 우리 준이 최고.
최고, 최고. 우와.
우와, 잘한다. 준이가 잡아봐.
또 이거 잡아야 돼, 준아.
아, 이제 잡아 당겨.
발로 누르고. 이거 발로 누르고. 옳지. 두 손으로.
우와.
두 손으로.
그리고 아들아, 꼭 이분 선생님을 봐라.
준아, 두 손으로. <laughs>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두 손으로 딱 잡고. 다시, 다시.
다시 한번. 자,
네, 못 찍었어. 자, 두 손으로 꼭 잡고. 자, 당겨주세요.
두 손으로 이쁜 선생님 보고.
다 된 건 여기다 주세요.
자, 당겨주세요. 준이 당겨봐. 오, 잘해, 잘해.
우와.
자, 일동 박수.
그렇지. 박수, 준이 잘한다. 준이 잘했어.
박수를 친 후에 그 어린이는 뒤로 사라졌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와야지. 감사합니다.
다음 어린이.
자, 우리 여운이 해보자. 우리 미나부터 해보자.
안녕하세요. 우리 미나도 잘할 수 있어. 미나 팔 이렇게 딱 잡아야지, 이렇게. 그렇지, 두 손으로.
자, 두 손으로 잡고, 자, 이쁜 님 보고, 자,
응. 와, 자, 웃어, 웃어. 우와, 당겨주세요.
자, 당겨.
와, 우리 미나 정말 잘해. 그렇지, 힘껏. 와, 오, 잘한다. 그렇지.
미나 잘한다.
와, 잘했어.
박수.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자, 얘들아, 지아 해보자.
지아 잘해야 돼.
자, 발 딱 잡고 누르고.
아,
지아 잘해.
해봐. 그렇지.
유치원복이 되게 귀엽다. 저.
두 손으로.
지아 잘해.
지아, 당겨봐. 우리 지아 잘할 수 있다.
지아 잘한다.
지아, 오, 그렇지. 당겨,
시작,
지아
당겨.
시작,
잘한다.
옳지.
시작.
지아 잘한다.
오, 잘해.
이겨라, 이겨라.
잘한다.
오, 잘했어.
만세, 만세.
박수 만세. 오, 지아 최고. 아, 너무 잘했어, 우리 지아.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이유리 해보자.
잘해.
자, 유라, 발 딱 누르고.
잘해.
와, 친구 응원도
발 이렇게 누르고.
영훈이도 잘했어요?
해주네.
여운이 할 거예요.
오, 그렇구나.
자, 두 손을 잡고.
와, 우리 친구 응원도 해줬어.
자, 우리 유리 화이팅!
유리 잘한다.
유리 잘한다.
유리 잘한다.
그렇지, 힘껏. 오, 잘해, 잘해.
유리 잘한다.
오, 잘한다.
유리 잘한다.
만세,
우리 만세, 유리.
우와,
만세.
유라.
만세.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이리 와. 자, 우리 여원이 잘할 수 있어. 이리 와. 선생님 같이 해보자.
그래, 우리 영훈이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세요.
자, 발 이렇게 딱 해. 우리 여원 진짜 잘해. 자, 여원아, 선생님.
아, 귀엽다. 아이고, 귀여워라. 아, 원화복이 이쁘네.
여기를 보세요, 얘들아.
부이.
아니나 여기 봐야지, 여기 아인이 여기.
<laughs>
아니. 현우야. 여기 쳐다보고. 여기 보세요. 한 번만 더, 현우 여기 한 번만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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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진 찍는 게 아니고 이걸 보여주는 건 내려서 하라는 소리가 아니지.
예. 예.
이걸 많이 주면 안 되고 3에서 5가닥.
예. 너무 많이 좀 못 땡기는구만.
자, 방향 보시고 있다 이렇게.